이케아 시리즈 최종판 초저가 이케아 커튼 삼 종 세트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 제가 이케아 관련 영상을 찍은 뒤 저렴한 이케아 커튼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여름 행사를 한다고 하길래 드디어 다녀왔습니다. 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케아 커튼 블라인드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가성비가 아주 좋은 갓성비 커튼 삼 종 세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론 이케아 대표 망사 커튼인 레일 커튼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쉬폰 커튼 대용으로 쓸만한 커튼이고요. 물론 퀄리티는 좀 차이가 나지만 가로 이백팔십 센티미터에 세로 이백오십 센티미터 두 개가 들어있는, 그리고 금액은 오천 원대에 판매를 되고 있는 정말 혜자스러운 제품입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원단 제일 위쪽은 이렇게 커튼봉을 바로 넣을 수 있게 뚫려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일 아래쪽 밑단은 일반 커튼은 흔히 납줄이라고 해서 하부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커튼은 저가 커튼답게 하부 마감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높이가 이백오십 센티미터나 되므로 높이에 맞춰서 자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참 쉽죠? 비침은 이 정도로 상당히 많이 비쳐서 속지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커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커튼은 화려한 컬러감과 은은한 소재로 제 눈을 한 번에 사로잡은 트란드 트리프트 맞나요? 제 스웨덴 사람이 아니라서 이쪽에선 정확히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이 그라데이션 바이올렛 커튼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망사 커튼보다는 좀 더 두껍고 암막지보단 얇은 가벼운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여름용 커튼인데요. 한번 뜯어볼까요? 이 커튼 또한 가로 백사십오에 세로 이백오십 두 장이 들어있는데 금액은 무려 구천구백 원. 정말 가성비 제품이죠. 심지어 이건 속지도 아니어서 집이 아주 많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거 한 장만 거셔도 충분한 커튼입니다. 오천 원이 넘어가니까 안에 박스도 넣어주고 이렇게 포장 상태가 괜찮네요. 윗단을 보시면 역시나 커튼봉을 넣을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고 안쪽으로 넣지 않고 뒤쪽으로 거는 방식도 가능하게끔 뒤쪽에도 고정할 수 있는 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 커튼핀 방식으로 하고 싶으면 이쪽 높이에 맞춰서 다양하게 직접 꽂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로 재보진 않았지만 일 센티미터 간격을 이렇게 다 표시를 해주고 핀 꼽는 위치마다 이렇게 원단을 덧대줘서 높이나 가로를 균일하게 설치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 것은 굉장히 섬세한 부분입니다. 역시 세계적인 기업. 하지만 전 간단하게 그냥 봉에 꽂을 겁니다. 네. 아, 미처 못 봤는데 설명서도 안에 들어있었네요. 이 커튼은 보시다시피 하얀색이었다가 점점 점점 바이올렛으로 물드는 그라데이션 형태의 커튼이므로 제일 밑단이 가장 진한 색입니다. 오천 원짜리 커튼과 다르게 하단에 마감 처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커튼은 아까 릴 커튼처럼 잘라서 사용하실 수는 없고, 만약 높이가 좀 안 맞으실 경우는 아까 위쪽에 커튼 핀 조정으로 높이를 조절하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렬한 와인 컬러로 역시나 제 시선을 확 잡아끈 반 암막 커튼입니다. 빌보르그, 빌보크? 어쨌든 이런 이름을 가진 커튼이고요. 아까 커튼과 마찬가지로 백사십오 센티미터에 이백오십 센티미터 두 개가 들어있는, 그리고 가격은 삼만 원대 초반인 반암막 커튼입니다. 이 정도면 거실이나 안방은 좀 힘들겠지만 작은 방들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커튼 크기인데요. 이 정도 크기가 삼만 원대 초반이라니, 헐 대박. 자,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커튼 뒤쪽을 보시면 거는 방법, 세탁 방법, 다양한 언어의 제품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이 커튼도 역시나 저가가 아니므로 이렇게 박스가 안에 들어있어서 형태를 유지시켜주고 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지금 제가 개봉을 했는데 칼에 베인 자국이 있네요. 저는 칼을 쓰지 않았거든요. 아하, 이거 고객센터에 따져야 되나? 상단을 보시면 아까 커튼과 마찬가지로 직접 봉을 넣을 수 있는 구멍과 뒤쪽으로 걸 수 있는 고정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커튼핀을 간격에 맞춰 끼울 수 있게끔 원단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하늘하늘 가벼운 커튼들은 봉에 직접 끼우시는 방식도 이렇게 원단이 구겨져도 뭉침이 크지 않아서 괜찮으시겠지만, 이런 두꺼운 원단들일수록 가급적 핀으로 꽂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원단을 직접 끼워보시면 원단이 뭉쳐질 때 두께가 상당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뻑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두꺼운 원단일수록 여기보다는 여기, 여기보다는 커튼핀을 사용하시면 움직임이 훨씬 더 자유롭습니다. 완전 암막은 아니고 반암막 커튼답게 뒤쪽은 반질반질한 암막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어떠신가요? 이케아 커튼도 꽤 나쁘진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가 제품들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하지만 전 세계를 상대하는 이런 세계적인 기업은 아주 저렴한 제품에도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디테일한 배려를 넣어두는 걸 보고 역시 괜히 세계적인 기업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커튼 세 개를 가져왔지만 실제로 가보시면 아주 다양하고 저렴하고 예쁜 커튼들이 많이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신다거나 잠깐 쓰고 말 커튼이라면 이케아 제품도 충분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새 커튼도 그렇고 제가 리뷰를 위해서 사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 예전 같으면 구독자 이벤트로 이걸 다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유튜브에서 선물로 구독자 유인하는 행위들이 금지되어 있어서 이걸 다 선물 못 드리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전 쓰지도 않을 건데. 나중에 유튜브 정책이 좀 바뀐다면 제가 지금까지 리뷰를 위해서 샀던 많은 제품들을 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으로 이케아 저렴한 커튼, 가성비 커튼을 알게 되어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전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제품, 신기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Blindmaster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